우리가 공부한다고 해서 년월일시만 보고 있다. 아니면 아예 이쪽만 본다. 기도라는 게 어떤 거냐면 그, 그런 거예요, 선생님. 그 자녀가 예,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음, 아니 손주가 보고 싶다 말이에요. 손주. 손주가 보고 싶은데 손주가 안 나와. 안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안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안 나오는 이유는 아니 요즘 계획적으로 자손을 보니까, 그죠? 직장 다니고 하니까 그래서 계획 임신을 하기 때문에 애가 안 생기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런데 그 부모님들은 어때요? 기도하고 있다 이 말이었어요. 기도. 기도해보면 무슨 소용이 있어? 기도한들. 얘네들이 뭐를 하고 있어? 피임을 하잖아. 피임을. 피임을 하는데 기도하면 뭐해? 그러니까 피임이라는 것은 인간이 하고 있다 말이야. 지금 하고 있는데 인간이 그러니까 현실을 못 보면 어떻게 돼? 현실을 못 보면 기도만 하게 되는 거야. 막연하게 본인이 인간 세상에서 사람의 몸을 가지고 사람이 해야 될 도리를 열심히 하면서 기도를 해야지. 그지? 그래서 선생님 애가 안 생긴다고 기도를 하다가 안 돼가지고 스님을 찾아가. 하, 스님, 아, 고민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신도가 이제 고민을 이제 얘기하니까 스님이 고민이 뭡니까? 아, 우리 손주가 안 생깁니다. 기도 좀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스님이 기도하면은 선생님, 그 콘돔이 찢어지나 안 찢어지나? 안 찢어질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인간 세상에서 현실의 세계에서 이 말입니다. 인간 세상은 현실 세계에서 사람이 뭔가 일을 행하고 있는 걸 봐야 된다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현실이라는 것이 어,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겪어야 되는 것을 명확하게 잘 관찰하고 체크를 하고 난 뒤에 어, 그 사람이 <laughs> 남자인지 여자인지 보고 나서 팔자를 봐야지. 예? 음. 근데 사실은 이, 이걸 잘 보십시오. 이걸 잘 보면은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과거가 있어요. 이 과거, 이 전생이죠. 이 과거가 엄청 길죠. 엄청 오랫동안 어, 세월이 흘러왔기 때문에 이 여기서 인간에게 주는 영향이 상당합니다. 저게.
근데 이제 우리, 우리도 그러면 이 영향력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어, 파악을 하느냐라는 것은 그 정보는 여기 다 있습니다. 이렇게 년월 일시에 다 있어. 이게 뭐예요? 유전자. 유전자인데 이게 어, 미립자로서 다 몸에 와서 박혀 있죠. 에너지로서, 이런 에너지로서 몸에 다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파악해버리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런 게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스님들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 기도 열심히 하면 된다. 근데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현실은 안 바뀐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하는 거죠, 스님도. 야, 내가 선정에 들었을 때는 절에 신도도 많이 오고, 뭐, 그죠? 절에 선생님 신도가 선생님 관광차로 몇 대씩 온다. 막 내가 다 선정에 들어 기도하다 보면은 그러면 그때 너무 황홀한 거죠, 그죠? 근데 눈을 떠보면 매 선생님, 그죠? 뭐, 저 기름 사댈 돈이 없다, 뭐 이런 이런 겁니다. 그래 그거는 왜 그러느냐 하면은 인간계의 질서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인간계의 절대계의 질서만 쫓아갔지 인간의 몸을 하고 있는 인간이 인간 세상에서 해야 될, 당연히 해야 될 일들을 게을리 했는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나는 도대체 여기 여기 여기를 보면은 글자 읽는 거야, 선생님. 저 운명 상담이 안 돼요. 운명 상담은 선생님 기본적으로 여기 와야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사람을 보는 눈이 있어야 돼. 사람. 그 다음에 현실을 보는 눈이 있고 난 뒤에 글자를 봐야 되지. 여기만 봐도 안 된다. 그 다음에 여기만 봐도 안 된다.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일을 진짜 열심히 하고 나서 기도해야지. 그지? 아니, 애를 안 놓기로 작정을 했는데 기도한다고 애가 생기나, 이게. 이해되죠? 그래서 사주도 아, 이 남자의 운명을 가는지 여자의 운명을 가는지 그 이전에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겪어야 되는 그런 것들, 해야 될 일, 어쩔 수 없이 사람이기 때문에 뭐를 해야 돼? 선생님, 먹어야지. 신들은, 사람은 몸이 있잖아. 몸, 몸이. 근데 인간, 신들은 몸이 없어요. 사람은 먹으려면 돈 벌어야 돼. 돈, 돈이 있어야지 먹지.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선생님. 지금도 선생님 내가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은, 어, 사람이 하루에 한 끼 먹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 있죠. 자, 한 끼 먹으면은 살긴 삽니다. 근데 오래 못 살아. 왜? <laughs> 왜? 선생님, 사람 몸은 어, 음식을 도를 이루는데 선생님 필요한 약으로 삼아야 돼. 하루 한 끼 먹은 사람하고 세 끼 먹은 사람하고 선생님 다릅니다. 나이가 환갑이 넘어가면 바로 나타나 몸에서. 그래서 잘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돈도 벌어서 맛있는 것도 많이 사 먹고, 그죠? 어, 필요한데 돈도 쓸 수도 있고, 예. 그런 것을 다 하고 선생님 기도해야지. 수행하고. 그러면서 선생님 사람들이 오면은 뭐야, 아, 남자가 왔네, 여자가 왔네, 아, 팔자 내 공부해서 한번 보자. 이래 해가지고 선생님 상담도 해주고, 어, 요렇게 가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여기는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자꾸 이걸 무슨 주인이라고 해가지고 이거에다 비중을 자꾸 두고 뭐 통변을 하는데, 선생님 이거 전에 뭐가 있어요? 월이 있고, 전에 년이 있고, 그 전에 나 음양이 있다 이 말이야. 이거는 양이죠. 남자는. 여자는 음이다 말이야. 음양이 있고, 음양보다 이전에 인간이기 때문에 사람 몸이 있다 이 말이야. 몸. 사람 몸. 사람이 살아가는데 선생님 몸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 문화마다 다르죠. 각 나라 문화마다 다르지만 뭐 명절에는 뭐 그죠, 예, 차례상도 차려야 되고, 이게 도리 할 도리를 해야 된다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어, 결혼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아야 되지. 예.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게 다 됐다 그러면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다 선생님? 토대다 이거. 토대. 토대. 예. 우리 조상님들은 큰 선생님 봐봐요. 이게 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조상 중에 우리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있어. 어, 할아버지가 재산이 오백억이야. 에? 할아버지 재산이 오백억인데 도, 이걸 남겨주고 돌아가셨어. 그러면 나는 태어나자마자 선생님 이걸 뭐라 그래? 금수저라 그래. 나는 금수저. 맞아요? 틀려요? 이 금수저잖아. 그런데 왜 이거를 무시해? 조상을 왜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똑같은 사주라도 할아버지가 오백억을 아버지한테 주고 가가지고 선생님 아버지가 나한테 또 재산을 불려가지고 또 뭐 한 육백억, 칠백억을 줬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태어났을 때 아마 벌써 우리 아, 아버지는 오백억대 재산가잖아. 그지? 아니, 맞잖아. 팔자 똑같아도 그, 그래. 근데 왜 여기를 왜 안 봐? 그래, 선생님 그런 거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것만 가지고는 운명을 논하기 어렵다.